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.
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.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. 시대의 일들 앞에서 사랑 속으로 숨지 말 것, 또한 사랑 앞에서 시대의 일들 속으로 숨지 말 것. 단순하고 명확한 내용의 이 시는 나치의 탄압을 피해 영국으로 망명해 런던에서 문학활동을 한 오스트리아의 시인 에리히 프리트가 썼습니다. 누군가는 사랑을, 누군가는 시대의 일을 선택하지만 그 어느 쪽에도 소극적이지 않아야 한다고 시인은 말합니다. 인간은 시대적 존재이면서 동시에 사랑의 존재입니다. 어떤 것 속으로 숨지 않으려면 강해야 하지만 사랑 없이 강해지는 것 또한 위험합니다. 시대의 일로부터 사랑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하고 그렇다고 사랑을 위해 시대의 절박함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. 사랑하고 그 사랑의 힘으로 변화시키고 때가 되면 미련 없이 떠나야 합니다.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선 오늘부터 나흘간 신년 특집으로 전남 동부권 4개 시군의 올해 계획을 들어봅니다. 오프닝으로 조금 전에 소개한 에리히 프리트의 숨지 말 것이란 시를 비롯해 4편의 시를 소개하는데요. 여기에 소개되는 시는 유시화 시인의 시로 납치하다라는 책에 나온 글을 상당 부분 인용했음을 먼저 밝혀둡니다.